리사야, 케이크 사과.
리사야, 리사야 뭐?
케이크 사과라고.
아직 안 끝났어? 언니 무슨 케이크 먹고 싶어요?
나 초코 케이크.
아, 내 생일인데 내가 언니 뭐, 뭐 먹고 싶냐고 물어봐.
응. 아, 너도 초콜릿 좋아하잖아.
맞아.
우리, 우리 둘만 초코파잖아. 응? 저희만 항상 초코 우유, 초콜릿 등등 모든 초코는 다 저희가 엄청 먹고 있죠.
아초, 아초.
리산 일어나자마자 초콜릿 먹는 애인데 뭐.
맞아요. 저는 항상 눈 뜨자마자 배가 진짜, 눈 뜨자마자 배가 고파서 꼭 초콜릿 침대 옆에 있어야 돼요.
이렇게 막 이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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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자요.
그래서 뭐 하는 거야?
<laughs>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진짜 꼭 있어야 돼.
가끔 리사 방에 딱 들어가면은 리사가 뒷모습을 이러고 있어요. 그래서 리사야 하고 딱 부르면은 항상 손에 과자나 초콜릿 들고 이렇게 뒤돌아. 근데 진짜 무서워요. 에? 방이 진짜 어두운데 혼자 뒤돌아서 앉아있는 거예요. 이렇게 침대가 한가운데. 그래서 리사? 이러면은 딱 뒤돌면 과자. <laughs> 언니?
<laughs> 이러면서?
<laughs> 아니, 안 먹어. 맨날.
대만 거의 편의점이잖아요.
군것질, 군것질쟁이.
저는 한 달 동안, 아니, 삼 개월 동안 방에 안 나가도 돼요. <laughs> 먹을 거 다 있어.
혼자, 혼자 먹어요. 혼자 이렇게.
아니야, 들어와서 다 뺏어가고 그래.
저희, 저희, 저희한테 한 요만큼 이렇게, 언니 이거 맛있어요. 이러고 딱 주고, 집에, 방에 한 백 개 있어, 그거.
아니야!
<laughs> 저희 하나, 언니 맛보세요.
아니에요. 아니야. 오해예요, 오해예요. 아니에요. 근데 저는, 근데 저는 약간 과자만 있잖아요.
왕?
가끔 목이 말라요. 근데 뭐지? 식, 부엌까지 가기엔 너무 귀찮아서 그냥 하나 냉장고 살려고요. <laughs> 작은 냉장고.
그 정도로?
다, 다, 아니, 다 초코 우유 <laughs> 해놓으려고.
좋다.
괜찮지 않아요, 솔직히? 괜찮죠?
응.
오반가? 오바죠?
괜찮은 것 같아, 언니. 난 좋아.
그쵸? 그쵸?
응.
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, 진짜.